여기는 해발 구백삼십칠 미터 경기도 가평과 포천 사이에 있는 운악산 정상입니다. 멀리 북한산과 도봉산 정상 봉우리가 보이네요. 거의 정상에 다다르면 사방이 탁 트인 풍경과 기암괴석의 병풍바위가 펼쳐집니다. 미륵바위입니다. 자연의 조각품 같군요. 긴 코 모양이 누가 봐도 코끼리 바위라 하겠군요. 선녀와 총각의 전설이 있는 눈썹바위랍니다. 남근바위도 있군요. 추석 황금 연휴 마지막 날이자 한글날에 경기도 가평 운악산에 왔습니다. 운악산은 산꼭대기에 바위가 구름을 뚫을 듯 서있다 해서 운악산이라 합니다. 오늘 코스는 운악산 안내소에서 출렁다리를 건너 눈썹바위, 병풍바위를 거쳐 정상 등산 후 코끼리바위를 거쳐 현등사로 하산하는 원점회귀 코스입니다. 현등사 입주문 한글 간판 보기 좋군요. 얼마 가지 않아 출렁다리 위치 안내문이 나오네요. 등산로 아래에는 백년폭포의 폭포수가 우렁찬 소리를 내고 흐릅니다. 여기 출렁다리는 이 년 전에 개통하였답니다. 요즘 산마다 출렁다리 설치가 많은데요. 이곳도 가파른 산에 데크를 설치하여 출렁다리를 건널 수 있게 등산로를 만들었군요. 오늘이 내 생애 가장 젊은 날이란 문구가 마음에 듭니다. 출렁다리가 관광객 유치에 도움이 되겠지만 꼭 필요한 곳에 설치하면 좋겠군요.
Ohtuber입니다. 오늘 가평의 운악산 왔습니다. 여기 운악산이 산세가 수려하고 기이한 바위들이 많고 또 최근에 그 출렁다리가 있어가지고 여러가지 볼 것이 많습니다. 한번 저와 함께 올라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양쪽에 다 안전장치가 있어가지고 그다지 그렇게 뭐 위험하다든가 스릴이 있지는 않지만 주변의 경치는 최고입니다.
이제 악산답게 암릉 코스가 시작됩니다. 옛날 총각이 선녀를 기다리다 바위가 되었다는 전설이 있는 눈썹 바위입니다.
눈, 눈썹 바위래요.
제법 경사진 오르막, 내리막의 험한 바위길이 반복되는 힘든 코스입니다. 최근에 설치된 데크계단도 만나면 반갑네요. 이제 정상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군요. 이 바위는 이름이 없네요. 납작모자 바위 어떤가요? 암릉 구간이 계속 이어집니다. 실제 사진보다 많이 경사진 길이지요. 등산 시작한 지 한 시간 반 정도 올라오니 주변 능선과 암벽의 아름다운 풍경이 이어집니다. 여긴 토봉으로 해발 칠백이십오 미터 고지에서 바라본 능선 모습입니다. 이제 멋진 경치가 시작됩니다. 이런 풍경 감상하는 기쁨의 산에 오르는 것이지요. 병풍바위 전설도 재미있군요. 인도 승려도 여기서 고행하다 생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거대한 바위 절벽이 수직으로 병풍처럼 둘러서 있는 모습이 경외감을 선사하는군요. 운악산의 상징 미륵바위입니다. 우뚝 솟은 모습이 중생을 구원하기 위해 서 있는 듯하여 불린다고 합니다. 참 경이롭군요. 만가지 풍경을 볼 수 있다 하는 만경대입니다. 경기도의 금강산이라는 운악산의 진면목이 바로 이곳에 있네요. 이제 정상까지 삼백육십 미터 남았군요. 마지막까지 암릉 구간과 데크 계단을 조심조심 천천히 오릅니다. 오늘 시월 구일인데 운악산 꼭대기는 이제부터 단풍이 물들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는 연인산과 명지산, 화악산 능선 조망이 가능합니다. 경기도의 최고봉들 연인산의 부드러운 능선이 이어지고 옆으로는 명지산과 화악산의 웅장한 자태가 드러납니다.
김동, 국망봉,
겹겹이 쌓인 산자락이 끝없이 발아래 펼쳐지네요. 운악산은 가평군과 포천시 사이 위치한지라 가평군과 포천시내 모습도 멀리 보이네요.
운악산 정상에 도착합니다. 이건 가평군이 세운 정상석이군요. 저는 포천시가 세운 정상석에서 인증샷을 찍고요. 운악산은 동봉, 서봉으로 불리는 정상이 두 개 있습니다. 여긴 동봉의 정상 주변 모습입니다. 정상석이 두 개 있고 막걸리도 팔고 있네요. 마침 출출한 터라 저는 한 잔 마시고 서봉으로 향합니다. 동봉에서 오 분 만에 서봉에 도착했고요. 여기 조망이 더 좋네요. 사방에 겹겹이 포개진 산등성이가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시선이 닿은 곳마다 웅장한 자연의 파노라마가 펼쳐지며 가슴을 벅차게 합니다. 저 멀리 낯익은 산 능선이 보여 카메라를 당겨봅니다. 수십 킬로 떨어진 서울의 진산, 북한산, 백운대와 도봉산, 자운봉이 보이네요. 여기 운악산에서 백운대와 도봉산 봉우리를 한눈에 보다니 정말 감동입니다. 서봉은 포천시가 세운 정상석이 있고요. 여긴 온전한 포천시 땅인 듯합니다. 남근석을 지납니다. 예로부터 이 바위에서 소원을 빌면 아들을 낳는다고 합니다.
남근바위입니다.
도봉산의 요성봉 바위가 문득 생각납니다. 거기서 빌면 딸을 낳을까요? 이제 본격 하산은 현등사길로 내려갑니다. 운악산에 기암괴석 바위가 많군요. 이건 거대한 코끼리 모습입니다. 긴 코를 늘어뜨린 모습에서 자연의 신비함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한참 내려와 현등사에 도착합니다. 신라 때 창건한 천년 고찰 현등사 경내는 고요함과 아름다운 전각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여긴 장원급 제사라는 재미있는 설화가 있는 절로도 유명합니다. 대학 입시, 취업, 승진 시기 때 기도하러 많이 오겠군요. 현등사의 수령이 아주 오래된 느티나무가 있군요. 마치 현등사의 수호신 같습니다. 구한말 애국지사 민영환 선생이 나라의 운명을 걱정하며 바위에 누워 탄식을 하였다는 민영환 바위와 암각서를 지납니다.
뺏겼을 때 뭘 몰래.
현등사에서 내려오는 길은 평온하니 걷기 좋은 길이고 계곡 물소리가 시원하게 들리네요. 여긴 무우폭포입니다. 안개처럼 뿌옇게 내리는 비를 뜻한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지금 가을이지만 시원하고 깨끗한 물보라 속에 풍덩 빠지고 싶네요. 무우폭포는 작은 폭포이지만 아름답고 생명력 넘치는 모습입니다. 이제 백년 폭포를 만납니다. 폭포가 백년을 두고 변함없이 흐른다는 의미입니다.
백년.
이 무우폭포를 지나면서 처음 출발한 운악산 안내소로 원점 회귀합니다. 역시 악자 나는 산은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고요. 다소 힘든 코스였지요. 오늘 운악산 등산의 들머리와 날머리 코스를 다시 리뷰합니다. 오늘 총 팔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네 시간 이십 분 걸렸습니다. 지금까지 Ohtuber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